안녕하세요. 팔월 십이일 주님은 나의 최고봉을 시작하겠습니다. The Theology of Rest, 쉼의 신학. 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Why are you fearful? 왜 두려워하느냐? O you of little faith. 믿음이 작은 자들아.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제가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배에 오르심에 제자들이 따랐더니 바다에 큰 놀이 일어나 배가 물결에 덮이게 되었으되 예수께서는 주무시는지라. 그 제자들이 나와 깨우며 이르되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하시고 곧 일어나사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거늘. 아멘. When we are in fear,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we can do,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nothing less than, 다름 아닌 바로 pray to God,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nothing less than은 다름 아닌 바로의 의미입니다. But, 그러나 our Lord has a right to expect, 우리 주님은 기대할 권리가 있습니다. That 이하를 those who name His name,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여기서 name은 동사로 쓰였습니다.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은 should have an understanding confidence in Him, 주님께 대하여 확신, confidence, 신뢰를 가져야만 한다 라고 주님은 기대하십니다. 여기서 understanding confidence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잘 이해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하나님을 확신할 것을 주님은 기대하십니다. God expects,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His children, 그의 자녀들이 to be so confident in Him, 하나님을 확신하기를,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그래서 in any crisis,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they are the reliable ones, 믿을 만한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하나님은 기대하십니다.
Our trust is in God. 우리의 신뢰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Up to 뭐뭐까지, a certain point, 어느 정도까지는 우리의 신뢰를 하나님께 둡니다. Then 그러다가 we go back, 다시 돌아갑니다. To, to the elementary panic prayers, 초보적인 두려움에 휩싸인 기도로 돌아갑니다. Of those who do not know God, 하나님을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어느 정도까지는 신뢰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바다에 큰 파도가 일어나는 상황, 배가 뒤집혀지는 그러한 상황이 우리 삶에서 그런 위기가 닥쳐올 때 우리는 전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초보적인 두려움에 휩싸인 그러한 기도를 기도로 다시 돌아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We get to our wit's end. Our wit's end는 어찌할 바를 모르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됩니다. Showing that, that 이하를 보여주면서 we have not the slightest confidence in him. 우리가 주님께 대해서 그리고 His government of the world, 세상의 통치, 세상을 다스림에 대해서 약간의 그러한 신뢰, 확신도 갖지 못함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위기가 닥쳐올 때, 큰 파도가 우리에게 닥쳐올 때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여주는 것은 주님께 대해서 그리고 주님이 이 땅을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조금도 신뢰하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He seems to be asleep. 주님은 주무시고 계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And we see nothing but. 그래서 nothing but은 only. 우리는 단지 breakers ahead. 앞에 있는 breaker만 보입니다. 그래서 breakers는 큰 파도를 말합니다. 해안에 다가와서 크게 부서지는 큰 파도를 그것만 보입니다. 주님은 온데간데 없고 우리에게 닥쳐진 큰 위기 상황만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주님은 O ye of little faith, 믿음이 작은 자들아. What a pang must have shot through the disciples.
제자들에게 커다란 아픔이, 고통이 have, must have shot. 그래서 shot through라고 했습니다. Shot은 shoot의 과거, 과거 분사입니다. 그러니까 총이 총을 쏘듯이, 총이 쏘, 쏘서 관통하듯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큰 아픔이, pang, 고통이 그들을 관통하게 됩니다. Missed it again. 믿음이 작은 자들아, 너희가 또 실패했구나. 너희가 또 놓쳤구나. 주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실 때 큰 아픔이 그들의 마음을 관통합니다. And what a pang will go through us. 우리 가운데 얼마나 큰 아픔과 고통이 우리를 관통할까요? When, 뭐뭐 할 때, we suddenly realize that, 우리가 that 이하를 갑자기 깨닫게 될 때, we might have produced downright joy in the heart of Jesus. 주님의 마음속에 큰 기쁨. 그래서 downright joy, downright은 우리가 absolute, absolute joy를 말합니다. Complete joy, 주님 앞에 온전한 기쁨, 그것을 우리가 만들어 드렸을 텐데, 주님에게 큰 기쁨을 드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우리가 깨달았을 때, by 뭐뭐 함으로써 remaining absolutely confident in Him, 우리가 주님께 절대적인 신뢰를 함으로써 no matter what was ahead, 앞에 무슨 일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을 신뢰함으로써 주님께 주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할 만큼 기쁨을 드렸을 수 있을 텐데 라고 깨닫게 되면 얼마나 큰 아픔이 우리를 관통하겠습니까? There are stages in life. 인생에는 다음과 같은 단계가 있습니다. When there is no storm, 폭풍도 없고 no crisis, 위기도 없는 그러한 때가 있습니다. When we do our human best, 우리가 인간으로서 최선만 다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It is that 강조 구문입니다. 부사절이 강조됐습니다. We instantly, 우리가 즉각, 여기서 instantly는 immediately, 우리가 즉각 reveal upon whom we rely, 우리가 누구를 의지했는지, 우리가 누구를 믿었는지 그것이 드러나게 될, 즉각 드러나게 되는 것은 위기가 일어날 때입니다. 평범한 때는 폭풍도 없고 위기도 없을 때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최선만 다하면 되는 때가 그런 단계도 있지만은 우리가 그동안 누구를 의지했는지, 하나님을 의지했는지 아니면 세상이나 내 힘만 의지했는지 그런 것이 드러, 즉각 드러나게 되는 것은 위기가 일어날 때입니다. If we have been learning to worship God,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법을 배워왔다면, 그리고 to trust Him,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워왔다면, the crisis, 그러한 위기는 will reveal, 드러내 줄 겁니다. That 이하를 will go to the breaking point, 우리가 breaking point에 가게 될 것입니다. Breaking point는 인내의 한계점을 말합니다. 인내가 극한 상황에 도달할 때, 그런 상황에 도달하게 될 때, and not breaking, breaking our confidence in Him, 주님을 신뢰하는 것을 우리는 깨뜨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breaking point, 정말 위기의 절대적인 그런 상황에 도달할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우리가 놓치지 않고 그것을 파괴하지 않는 그러한 것을 위기는 보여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have been learning, 그동안 살면서 배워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을 trust, 신뢰하는 것을 평소에 늘 배워온 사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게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We have been talking a great deal about sanctification. 우리는 성화에 대해서, sanctification은 성화 혹은 거룩함에 대해서 많은 것을 이야기해 왔습니다. What is it all? 그 모든 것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sanctification. 그동안 우리가 이야기해왔던 성화, 거룩함, 그런 것이 going to amount, 무엇에 이르게 되었습니까? Amount, 합계가 어디에 이르다, 달하다. 그것이 어떠한 어, 결론에 도달했습니까? It should work out into rest in God. 그 sanctification은 work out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work out은 accomplish, 이루다, 혹은 get the result, 어떤 결론에 도달하다. Into rest in God, 하나님께 쉼으로, 하나님 안에서 쉬는 것으로 우리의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것을 이루게 되어야만 합니다. Which means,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oneness with God, 하나님과의 하나됨을 의미합니다.
A oneness, 하나됨인데 그것은 which will make us, 우리로 하여금 not only blameless in His sight, 주님 보시기에 흠이 없을 뿐만 아니라 but a deep joy to Him, 하나님께 깊은 기쁨, 큰 기쁨이 되는 하나됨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쉼의 신학, 쉼에 대해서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는지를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 fearful, 두려운 상황이 다가옵니다. 염려, 불안이 다가옵니다. 이것이 파도처럼 끊임없이 우리에게 밀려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신뢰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Confidence in Him. 주님을 잘 이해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잘 이해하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 신뢰를 해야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 when a crisis arises, 우리가 하나님을 잘 신뢰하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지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은 위기가 발생할 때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것을 배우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웠다면 그러한 위기가 올 때 그때도 우리는 믿음이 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우리는 끝까지 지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sanctification, 거룩함, 거룩함은 하나님과의 하나됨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하나됨이 될 때 우리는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다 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읽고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주님께서 말합니다. 내게로 오라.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 세상의 모든 일은 주님의 멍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걸 나의 멍에다 생각할 때는 우리가 항상 두렵고 불안하고 염려가 떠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은 주님의 멍에다. 이 세상 일은 주님이 하신다 라고 우리가 믿음을 가질 때 우리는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다 라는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감사합니다.